아, 진짜 놀랬잖아! 아, 귀신 나온 줄 알고. 자, 돈스크림이라는 게임이고요. 여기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여기에? 이렇게 속삭이듯이 얘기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18분 동안 버텨야 되는 건가 봐요. 야호를 크게 보라. 야호! 그냥 가버리네. 자, 가볼게요. 어디 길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어머, 어머, 겨드랑이 클리어. 저기는 자꾸 그네 난다, 그네. 너무 쉽네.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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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지?
아, 씨, 야, 이거 스피커라고 스피커로 나온 소리 듣고선. 아, 아니! 야! 자, 가볼게요.
오케이.
제발. 아, 소름 돋아. 아니, 저길 어떻게 들어가. 너무 무서워. 여보세요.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아니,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멧돼지 소리가 나고 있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거는 그냥 냅둬야 될 것 같다. 이상하다. 뭐야, 나 지금 ESC로 살아있는 거야? 아니. 씨발, 나 방금 수박 같은 개 같은 년이 진짜 저 죽여버릴까 보다. 진짜 미쳐 울고 지랄이야, 미친.
태초마을이야.
아, 나 진짜 제발. 야, 진짜 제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제발 부탁 좀 할게, 제발.
야, 이거 진짜 헤드셋 끼고 가니까 소리가 진짜 너무 무서워. 아씨! 야! 이 개! 야! 내가 너 지금 소리 지르고 싶어. 네가 아니라 내가. 아 진짜 놀랬잖아. 아, 귀신 나온 줄 알고. 귀신 나. 아, 씨! 개가! 이런. 야! 내가 같아 니보다.
이녕님 들어걸어가 주세요.
이번에 막판 갈게요. 목이 좀 아파서. 야! 아, 씨! 야! 야, 너 이거 전에 한 새끼 누구야? 이거 진짜 찐막이야. 족밥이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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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놀랐어. 와. 속으로 겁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무조건 이쁘게 놀래야지. 이쁘게 놀래야지. 이쁘게 놀랄 수가 없다, 야. 야, 이.